한 월급 한 삼백 정도 받은 직장인이 과연 덤빌 수 있는 시장일 것이냐.
심리가 죽었죠.
네.
그러면 저는 집을 사라고 얘기해요. 십억짜리 아파트를 딱 보고 와, 싸다 라는 시기는 반드시 올 거고요.
음. 어. 지금 서울 평당 평균 가격이 한 삼천 정도 되나요?
어, 삼천, 삼천이 조금 넘죠.
그쵸.
예, 예,
삼천 조금 넘죠. 근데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평당 일억 갈 거다. 평균이.
어, 평균이 일억 갈 수 있죠. 예.
네, 이게 오, 동의 바로 해주시네요.
예, 바로 해요.
그 압구정이나 이런 데가 재건축이 되는 순간 그냥 서울은 다 평당 일억인 게 보편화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게 과연 가능할까?
예. 네, 예. 네. 아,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예를 들면 될 것 같아요. 어, 호빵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옛날에 어렸을 때 호빵 얼마였어요?
백 원?
지금 호빵 얼마예요?
안 사 먹어봐서 뭘 한, 어, 어, 그쵸.
천 원, 천 원, 천 원 하겠죠?
많이 올랐겠죠.
예, 많이 올랐죠.
예.
예, 그런데 그 백 원의 가치랑 지금 천 원의 가치랑 똑같은 거예요. 호빵을 먹는 게 지불하는 비용이 많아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그쵸. 그쵸. 음.
그럼 거꾸로 한번 물어볼게요.
음.
지금 집값이 한 십억짜리 집이랑 십 년 뒤에 집값에 십억짜리 집의 의미는 똑같을까요?
네. 다르겠죠.
다르겠죠.
음.
화폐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분명히, 어, 지불하는 부분들이 지금 십억으로 살 수 있는 거는 미래에는 못 사겠죠.
음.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음.
와, 지금 예전에, 예전에 일억짜리 아파트가 이억이 되었어요. 그러면 엄청 비싸 보이는데 지금은 일억이 이억 되면은 어?
음.
그래도 뭐 지금 살만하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쵸.
화폐 가치가 달라진 건데 이 화폐 가치, 현재의 화폐 가치를 미래에 적용시키면 안 돼요.
음.
미래의 평당 일억은요, 지금으로 따지면은 평당 사천, 오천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억이라는 숫자는 찍힐 거예요.
음.
그리고 제가 작년에 육억 이하짜리 아파트가 없어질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서울에.
네, 네.
근데 사람들이 비웃었죠, 사실은.
음.
왜냐하면 말이 되냐, 육억도 비싼데.
음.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어떤 얘기 하고 싶냐면 나중에는 십억짜리 아파트를 딱 보고 와, 싸다 라는 시기는 반드시 올 거고요.
음. 어.
평당 일억이 되는 시기도 반드시 올 거예요. 그거는 저는 불가피하다고 생각해요. 피할 수 없, 없다고 생각하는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화폐 가치의 하락, 인플레이션 등 통화량의 증가 이걸로 해석이 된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렇군요. 저는 그래서 어떤 누군가 그 시기가 압구정이나 이런 데 재건축하는 시기가 아마 그게 방점을 찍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압구정이, 압구정이 재건축이 완성이 되는 시기에는 더 찍힐 것 같은데요. 왜냐, 왜냐하면 압구정이 지금 재건축이 되려고 하면요, 저는 십오 년 뭐 이십 년 이상 가까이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더? 네.
십오 년 정도는 더 가야 된다 생각해요.
아, 지금도 되게 낡았는데?
낡았지만은 이게 그런 거예요.
지금 정부에서 허락해주지 않고 있어요.
음.
그리고 나중에 이제 빨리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났거든요.
네.
조합 설립 인가 다음에 최소한 십 년 있어야 돼요.
아.
그러면은 지금 보수적으로 제가 십오 년 얘기를 했는데 십오 년 뒤에는 화폐의 단위가 틀려질 거예요.
음. 그쵸.
뭐 화폐 개혁이 일어날 수도 있고 화폐의 단위도 틀려지고 화폐의 가치도 떨어지고 다 달라져요.
그쵸. 네. 음. 아.
그래서 저는 그 일억이라는 의미를 그냥 비단 그냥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이천십 년도에 어, 물가와 집값, 이천이십 년도에 집값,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 집값, 구십 년도에 집값, 이거를 십 년 단위로 끊어보면은 아, 일억이 진짜 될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음. 음. 하, 맞습니다.
예.
어, 갑자기 막 무서워지네요.
무섭죠.
무서워지면서, 무서워지면서 한편으로 제가 드는 또 질문이 뭐냐면, 일반 직장인들이 부자가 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주변에서 많이 보인 건 부동산 투자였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러면 예전에 십 년 전에 투자를 시작하셨던 분들은 그때 정말 하기 좋았던, 지금에서 보면 그땐 되게 좋은 시장이었잖아요.
네. 네. 네.
가격도 쌌고 규제도 적었고 대출도 잘 나왔고.
네. 네.
근데 우리는 그때 안 했단 말이죠.
네.
근데 이제 부동산의 무서움과 부동산의 진실, 부동산의 본질을 이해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한 월급 한 삼백 정도 받은 직장인이 난 이제부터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해서 부자가 돼야지라고 한다고 해서 과연 덤빌 수 있는 시장일 것이냐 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던데, 소장님이 보시기에는 지금도 일반 직장인이 부동산을 공부하고 투자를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나요?
음. 네. 음. 네. 음. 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요, 지금의 상황을 탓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하락과 상승이 의미가 없어요.
음.
왜냐면은 그때마다 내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앞서가거든요.
아.
보통 부자들은 이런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리가 뭐 이렇게 몰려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떨어진다 그러면 우르르 몰려가서 나 무서워.
음.
올라간다 우르르 몰려가서 사야지.
네.
근데 부자들이나 이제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그 심리를 거꾸로 이용해요.
음.
우르르 몰려간다, 나 기다려야지.
음.
그 다음에 떨어져서 어, 나 안 사야지. 그러면 그때 사요.
음.
근데 보통 많은 기회들이 항상 있어요.
음.
삼백육십오 일 있고요. 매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뭐 가격도 많이 오르고 투자금도 많이 드는데, 물론 투자금은 지금보다 많이 드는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내 봉급으로는 못합니다.
음. 네. 음.
하지만은 저도 봉급으로만 했다면 못했을 거예요.
음.
하지만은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레버리지, 첫 번째는 대출이라는 게 지금 막혀 있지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전세라는 게 많이 줄어들지만은 이것도 전세의 막힘들도 어, 많이 감소할 거예요. 이번 정책 때문에.
음.
그래도 어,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줄어드는 거는 상당수 줄어들지만.
그리고 뭐 내 소득 수준도 조금은 늘어나니까 내 현금도 저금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 현금을 잘 활용한 사람은 금융으로 조금 불려놓을 거예요.
음.
그렇게 내 돈 외에 불릴 수 있는 여건들을 고민해서 간다면요, 가능하다고 봐요.
네. 음.
그리고 어 예전에 저희 부모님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예전에 내가 아파트를 살 때 한 이 년만 돈 모으면 아파트를 살 수 있었어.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예, 봉급으로.
네.
이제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얘기죠.
네.
그리고 구십 년대 되니까 그 돈을 버는 게 일, 이 년이 아니라 삼, 사 년이 아니라 한 오 년, 육 년으로 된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뭐 피알이라고 해서 내 소득 대비해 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 십 년이 넘어가고 이렇게 돼 버리니까 안 보이는 거죠.
안 보이죠. 네, 네. 네.
그거는 계속 늘어날 거예요.
음.
하지만은 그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봉급만 보지 말고 봉급 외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구멍들을 찾아야 돼요.
그쵸.
그렇게 하면은 활용해 가지고 이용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요, 내 봉급을 보고 지금의 현실을 보고 아, 나는 다음에 투자를 못 하겠지. 그거는 나쁜 말로 하수의 마인드예요.
음.
그리고 그렇죠.
부자가 될 수 없는 마인드네요.
성장할 수 있는 마인드는요, 이것들을 여기에서 구멍을 찾아내는 거죠.
음.
그 찾아내는 사람들이 재산을 증식할 수 있고요.
음.
그 찾아내는 사람들은 내가 상승과 하락의 심리에 그 대중의 심리에 동요되지 않아요.
음.
그거랑 별개로 가요.
음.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심리가 죽었죠.
네.
예, 그러면 저는 집을 사라고 얘기해요, 오히려.
아, 이런 시장, 심리가 죽은 시장에.
예. 그 다음에 상승장에서 한 거는 안전마진을 대비하면서 가라고 항상 조건을 달죠.
네.
그리고 하락장은 분명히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할 거예요.
네.
너무 무서우니까.
그쵸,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장에 경험과 지식과 기회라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소양이 쌓여 있다면요, 하락장에 움직이는 게 가장 좋아요.
네.
물론 거래도 없고 무섭지만 어렵지만 그래서 그렇게 거꾸로 이용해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야지 어느 정도의 어떤 자산 증식을 일으킬 수 있는 기회들을 좀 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우, 듣던 좀 너무 반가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예, 아, 요즘에 그 포기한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내가 오 년 전에만 했어도, 불과 한 삼 년 전에만 했었어도 난 늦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이게 저희가 상담하는 분들이 보통 저희가 뭐 사십 대부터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은데, 저는 사십 대 분들이 포기하는 걸 보고 왜 벌써 포기를 하시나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들었었는데, 한편으로는 이해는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월급이 이제 맞벌이 해가지고 두 분 합쳐서 한 육백 정도가 되시는데 애들 학원비 내고 뭐하고 한 달에 모을 수 있는 게 한 백오십만 원밖에 안 돼요.
음. 네. 네.
그런 상태에서 자가가 없고 전세를 어쩔 수 없이 막 전세 이자 내느라 막 버거운 상태가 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 뭔가 지금도 노력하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음.
근데 저는 부동산 분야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 소장님은 과연 어떻게 보실까?
음. 음.
그래서 제가 갑자기 질문을 드렸는데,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어. 절대 비교하면 안 됩니다. 근데 비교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네.
남들하고 비교하지 말고 과거에 나 내가 잘못한 그 과오를 저질렀던 나와 현재를 비교를 해야 되고 그걸 그걸 수정해서 미래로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기회가 보이면 준비하거든요.
예. 음. 그렇죠.
<laughs> 네.
그게 이제 이제 재산을 증식하는 사람 특징이 뭐냐면요.
네.
한 발 앞서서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요.
예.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뭔가 늦은 것 같은 이때 뭔가 느낀 게 있다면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를 해서 어, 기회가 오는 걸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준비된 자가 기회를 잡는다라는 말은 알지만 실질적으로는 기회가 보이면 준비를 하니까 다 늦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아마 이번 부동산 장도 그랬을 거고요.
음.
작년부터 진행된 지금 금융 장세도 다 마찬가지실 거예요.
음.
그럼 앞으로도 이런 장세는 분명히 또 반복될 일들이니까 자본주의 사회는 지금부터 기회가 안 보이더라도 일단 준비는 하자.
음. 그렇죠.
음.
아마 이런 생각할 거예요. 지금 금리 또 올랐잖아요.
네.
코픽스가 또 올랐잖아요.
네.
큰일 났다.
음.
근데 지금 그거를 큰일 났다 하고 아, 나 이제는 큰일 났다라는 걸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네.
그거를 단기적으로 보면 무섭지만요. 금리가 영원히 오르고 영원 떨어지진 않잖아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대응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거시적으로 바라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 제가 오늘 마지막에 소장님이랑 나누고 싶었던 저희들의 개똥 철학이 뭐였었냐면, 과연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네. 네. 음.
요걸 얘기하고 싶었는데 소장님께서 지금 부동산으로 부자가 가능할까요?
네.
라는 걸 말씀해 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주신 것 같으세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생략해요?
아니요. <laughs> 이제 해야지 이제. <laughs> 해야죠. 섭섭하게 왜 그러세요? <laughs> 어, 자, 다시 한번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질문 많이 받네요. 네. 예.
<laughs> 자, 부자가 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네.
그럼 부자가 되시는 분들은 부자가 안 되시는 분이랑 딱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게 가장 큰 차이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 얼마 전에 영상도 한 개 봤는데 부자들은요, 생각보다 워라밸이 없어요.
네. 음. 아, 맞아요.
오히려 시간이 없고 더 노력하고 더 힘들게 사는 사람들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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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힘들다는 건요, 돈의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쪼개서 사용해요.
네.
근데 보통 많은 사람들이 워렌 버핏이라든지 뭐 빌 게이츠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뭐 이게 뭐 풍류를 즐기고 막 이렇게 할 것 같잖아요.
네. 음.
그렇지 않대요.
네.
그렇지 않대요. 더 오히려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친구가 이렇게 폭넓게 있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대상은 많겠죠.
음. 네.
그냥 쪼개가지고 일하고 노력하고 방향 잡고 하면서 살아간대요. 그래서 조금 비켜나간 얘기긴 한데 저는 공무원 때 시간이 많았거든요.
음. 음.
되게 여유로워서 제 이제 개인적인 시간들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 개인적인 시간을 좀 여유를 부릴 부분도 포함을 시켜가지고 이제 퇴직을 해가지고 뭔가를 이제 유튜브도 시작하고 했잖아요.
네.
근데 나오니까 더 시간이 없어.
음. 엄청 바쁘시잖아요.
더 바빠.
음.
훨씬 바쁘고 집에 미안해.
<laughs>
주말, 주중에는 집에 잘 못 들어가잖아요.
음.
늦게, 늦게 들어가니까.
그쵸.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저도 이제 그거를 깨달은 게 그건데, 저는 멈춰, 조금은 멈춰 있으려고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뭐 돈이든 뭐든 간에 더 중요한 거는 내 삶에 대해서 여유를 좀 많이 찾는 거를 생각을 했는데, 어, 와서 보니까, 어, 정말 치열하게 뭔가를 하지 않으면은 도태되고 멈춰지고, 어, 다른 사람들은 성장하는데 나는 멈춰 있고 이런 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부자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거기에 대한 이, 되기 위한 일환으로 열심히 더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까 제가 뭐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뭐 빌 게이츠나 이런 사람들이 뭐 여유가 없고 워라밸을 즐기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 저도 그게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저도 거기에 그만큼은 아니지만은 열심히 뭔가를 증식시키고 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좀 이해된다는 게 갑자기 문득 생각나서 말씀을 드려요.
워라밸 좀 가지세요. 너무 바빠, 너무 워크만 있으신 것 같아요.
아니, 요즘 워라밸이 있긴 있죠. 조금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빡세게 이제 일은 하긴 하는데 이제
네. 밀도 있게 일을 하시고 금요일은 오로지 본인만의 힐링을 하시고.
그렇죠. 새 그렇죠. 예, 새벽 다섯 시에 저 일어나니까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열두 시에 들어가면은 지금 일을 진짜 많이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해도 계속 뭔가 일이 쌓여나가지 해결되지.
<laughs> 계속 이걸 해결하면요 또 쌓여 있어요.
<laughs> 일이 계속 쌓이지.
한두 달 또 밀려 있고 그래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일이 많다는 건 좋은 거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또 부담이 되기도 하죠.
예, 예.
자, 김민정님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은나.